마이스터알브이 영남센터에 오시면 다양한 중고 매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독립 샤워부스 모델도 있고 십일자 베드 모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까지 풀알대 모델, 그리고 트루마 히터 모델, 그리고 수직 하강 침대 모델도 있고, 그리고 광폭의 바닥까지 풀알대 모델. 저 반대쪽에도 보시면 제가 조금 전에 소개시켜 드린 바인스버그 캠핑카와 실내 길이 오 미터짜리 풀알대 모델, 그리고, 어, 프리미어 플러스 오일공 티케이 지침 인원이 한 일곱 명에서 여덟 명까지 주무시. 안녕하세요. 마이스터알브이 영남센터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 같습니다. 한 달 보름 정도, 어, 굉장히 많이 바빴습니다. 전국에서 옵션 작업 및 에이에스 때문에 많이들 입고 주셔가지고 십이월 중순에는 두 시, 세 시까지 야간 작업을 했습니다. 어, 새해가 바뀌고 이제 조금 조용해져서 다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바인스버그 캠핑카입니다. 어, 독일 오리지널 캠핑카고요. 그리고 앞에 베이스 차량은 닷지 삼천육백 씨씨 닷지램 휘발유 차량이고, 어, 뒤쪽 캐빈은 바인스버그에서 제작한 캐빈입니다. 자, 외관을 보시면, 어, 카라반의 비율을 하자면 한 오백급 초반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실내 레이아웃은 십일자 베드에 독립 샤워부스 있는 모델입니다. 자, 먼저 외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캐빈 색깔과 바디색은 동일한 화이트 톤이고요. 그리고 이제 리퍼트사의 순정 발판이, 자동 발판이 있습니다. 자, 어닝은 툴레 벽부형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부에는 외부 샤워기, 냉온수 외부 샤워기입니다. 자, 이 캠핑카의 난방은 트루마 콤비 식스 이로 되어 있습니다. 아, 가스, 가스 저장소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짐을 실을 수 있는, 어, 서비스 도어인데, 아직 차주분께서 짐을 덜 빼셨지만은 보시다시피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아주 큽니다. 뭐 자전거 실어 가셔도 되고요. 그리고 캠핑 용품들 아주 넉넉하게 실어 다닐 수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순정 후방 카메라와 이렇게 피아마 자전거 캐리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도 이제 관통형 서비스 도어고요. 저쪽으로는 이제 트루마 콤비 배기가스 나오는 쪽이고, 이쪽은 청수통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이 보이시는 레바를 당기면 히터 토출구 자체가 이제 배관하고 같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제 동파 방지와 삼 도 이하면 자동으로 드레인되는 오토밸브가 달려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입문 열고 이렇게 자동 발판이 나오고요. 그리고 자, 이 캠핑카의 키로수는 만 팔천이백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이렇게 swivel 시트가 양쪽으로 나와 있고요. 보시는 센터 fascia 쪽입니다. 자, 상단에는 이렇게 햇기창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열 시트 쪽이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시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사 인 탑승에 그리고 한 오 인까지 지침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테이블도 하단으로 어, 익스텐션이 되고요. 그리고 swivel 시트입니다. 그리고 벙커 베드가 있어서 이렇게 많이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캠핑카입니다. 자, 그리고 에어컨은 트루마 아벤타 루프 에어컨이 달려 있고 엘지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입니다. 그리고 인산철은 삼백 암페어, 그리고 솔라는 이백 와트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도메틱 쓰리웨이 냉장고입니다. 자, 운전석 쪽에서 후면을 바라보면 이렇게 십일자 확장 베드 타입입니다. 한 가족 넉넉하게 다 주무실 수 있는 카라반과 동일한 십일자 베드고요. 상단에는 수납장입니다. 이렇게 수납장이 나와 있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독립 샤워부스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샤워부스의 문이 주행 중에는 흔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합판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도착해서는 합판 빼고 샤워를 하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을 보면 이렇게 카트리지 변기입니다. 개수대 같이 나와 있습니다. 상단에는 미니 햇기창 나와 있고요. 자, 이 문으로 보면 이렇게 샤워하고 나왔을 때 앞쪽하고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문입니다. 에어컨 토출구도 이쪽으로 나와 있어서 문이 닫히더라도 에어컨 나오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바닥 난방 순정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삼 구 가스레인지와 개수대, 그리고 주방 위에 수납장이고 하단 수납장입니다. 자, 영상에서 보듯이 굉장히 깔끔하게 차주분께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트 다 맞추셔 가지고 사용하고 계시고요. 자, 이쪽으로는 저희가 이제 배터리 작업하고 인버터 사 킬로그램짜리 인버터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단에 배터리고 상단에 인버터와 충전기입니다. 요 하단에도 저희가 조금 띄워서 작업을 한 게 밑에 이제 드레인 호스가 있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겨울에 동파 방지를 위해서 배터리 작업 자체를 조금 띄워서 작업을 했고요. 배선도 보시면 이 연게이지 배선, 실리콘 배선으로 인버터와 배터리 연결 넉넉한 배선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옷장입니다. 옷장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최초 등록은 이십일 년 사월이고요. 어, 신차 금액이 옵션을 제외하고 일억 사천 정도 했습니다. 어, 현재 판매가는 일억 오백입니다. 자, 저희 마이스터알브이 영남센터에 어, 항상 주차되어 있으니까 위탁 판매 중에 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셔도 되고요. 토요일, 일요일 항상 출근해서 근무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 주셔서 실차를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